뭔데? 매우 불안전해요. 물러나세요. 오, 슬라임, 슬라임, 슬라임. 촉수물, 촉수물, 씨발. 존나 센데? 이걸 어떻게 잡아, 씨발. 아, 마탑기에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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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! 오, 야야야, 씨발, 개점, 지금.
뭐 하시는데요?
나 뭐 이상한 거 탔다. 화방 쓴다. 씨발. 오, 돌진.
이제 고블린 동굴? 거기 가야 되네.
오. 야, 내 거 화면 보고 보이냐?
왜?
아, 씨발, 저리가. 뒤로 빠져.
지금 뭐죠? 지금 고블린 동굴 입장 있어?
아니?
뭐야, 나랑 다른 거 똑같은 거 하고 있는 거 아닌가? 나 이제 2개 남았는데.
아니야. 분열하는 괴물 모두 처치. 다 처치했잖아.
아, 월드 퀘스트 하나 하고 있는 건가?
몰라, 나 뭐 나와가지고. 아, 쩌이, 씨발, 야. 쟤 쳐숨어 있었네, 슬라임 새끼. 뭔데? 오! 오! 오, 좋아, 좋아. <coughs> 오, 개멋있어, 개멋있어. Q. 아, 이게 뒤로 빠지는 거고. E는 생명회복이고. R. 오! 개쩔어, 개쩔어, 개쩔어. 1번. <coughs> 아, 이거 진짜 로아 그거 합쳐놨다니까. 로아에서 존나 재밌던 게 그건데. <coughs> 그 뭐 병각 같은 거 타고 때리고 그랬었던 건데 이것도 똑같이 있다. 아, 뺏겼다.
우와,
어?
너, 뭐였지? 계좌 어쩌저쩌고해서 뭐 일이 난 거 같은데 좀 와봐라.
어, 잠깐만.
빨리 와봐.
거리가 멀어 사용할 수 없습니다.
지금 전장 중이어서.
어서 와.
어?
지금 너 니보한테 금 팔기로 했다면서.
아. 그거 얘기했는데?
얘기했다고? 뭐라고?
응.
몰라, 일단 뭔가 일이 잘못 돌아가고 있는 것 같아.
아, 지금 귓말 안 돼가지고 내가 보내준다 했는데.
왜 또, 왜 또, 왜 또, 왜 또.
아니, 금 사기로 했는데 돈 보내놓고 그 돈을 안 줘가지고.
아, 나 얘기했는데?
몰라, 아직 그거 똑바로 다,
일 끝나고 바로 보내준다고.
몰라. 일단 전해줄게, 그러면.